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토요일입니다. Cofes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KF21 완성도 미흡에 대한 KIDA 주장의 거짓, 블럭 일 완성도는 무장업체의 몫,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방송을 하니까 얼마 전, 그러니까 좀 됐죠. 케이에프엑스 사업을 엎으려고 했을 때 또 많은 이런 방송을 했었습니다. 이제 또 양산 단계로 들어가니까 이런 현상이 또 반복되는 걸 보고 감개가 무량할 지경입니다. KF21 사업이 잘 되면은 직접 타격을 받을 상대가 누굽니까? 북한과 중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KF21 사업을 자꾸 축소시키거나 없애버려야 되는 게 저들의 목표인데, 이제는 그럴 단계는 지나갔으니까 줄이기라도 해야 되는 겁니다. 중국은 그렇다고 쳐도 북한은 KF21이 뜨게 되면은 정말 직접적으로 타격을 받게 되는 그런 나라입니다. 북한은 북한의 공군사관학교를 나와가지고 미그 십오를 타야 되는 게 운명입니다. 북한이야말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세계 최대 빈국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거지의 나라기 때문에 미그 십오라도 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한국은 세계 십 대 무역국가면서 세계 상위권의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고 서방 국가의 군사력 중에서는 이 위, 삼 위를 다투는 그런 나라인데도 에프오를 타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공군사관학교 내부 시설 보셨죠? 옷들 보셨죠? 그렇게 훌륭한 생활을 한 생도들이 졸업을 하고 에프오를 탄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북한도 미그 십오를 타는데 니들도 에프오를 타. 이런 논리로 대응을 지금 해 나가는 겁니다, 저들이. 그리고 이번에 KF21 마흔 대를 만드는 거를 방해하려고 하는 핵심적인 이유가 바로 KF21의 완성도가 미흡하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십 대만 만들고 나중에 완성도가 확인되면은 나머지 이십 대를 또 추진해주겠다 이런 건데, 이게 자꾸 여론이 일어나니까 예산은 배정해주되 나중에 추가 생산을 하자 이런 타협안을 지금 내놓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KF21의 블럭 일의 완성도는 뭡니까? 블럭 일은 에이사 레이더를 달고 단거리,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만 장착하면 되는 그런 기체입니다. 그리고 단거리 미사일은 독일 거, 중거리 미사일은 영국 거, 그리고 미국 단중거리 미사일도 장착이 되는 걸로 알려지고 있는데 이거 통합을 우리나라가 합니까? 그리고 미티어나 독일 아이알에스티 같은 경우는 물론이거니와 미국의 중단거리 미사일도 이미 실전 경험으로 다 확인된 그런 미사일들입니다. 한국의 KIDA가 완성도가 어떻니 저떻니 따질 그런 형편에 놓여 있거나 그런 위치에 놓여 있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무장통합은 무기를 만드는 회사가 하는 것이지 전투기를 만드는 회사가 하는 게 아닙니다. 전투기를 만드는 한국의 입장에서는 무장을 달고 비행 성능 시험을 해주고 그리고 무장을 분리해주고 이런 시험을 다 해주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그런 거는 이미 다 확인이 끝났습니다. 물론 무장 장착을 하고 통합을 해서 미사일 발사 시험을 하고 하는 것은 별개입니다. 그것은 통합의 완벽함에 있는 것이지 비행기 성능이나 미사일의 성능과는 관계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럼 여기서 KF 이십일의 완성도가 미숙하다. 이거는 어디서 나온 주장일까요? 활공 비행체를 장착하는 그 문제에서 나왔을까요? KF 이십일의 공대지 무장이라고는 바로 우리나라가 생산하고 있는 활공 폭탄밖에 없습니다, 현재로서. 그리고 그것은 기체에 통합되는 게 아니라 조종사 자체가 몸에 지니고 키트를 갖고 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이유가 안 되는 겁니다. 아무리 따져봐도 KIDA의 이런 주장은 그냥 줄이기를 하기 위한 이유를 찾는 데 불과한 겁니다. 그 이유를 찾는 방법도 아주 치졸해서 많은 국민들이 KF 이십일의 비행을 보고 환호를 지를 때 그때 은근히 발표하는 겁니다. 완성도가 미흡하다. 이런 식으로 초를 치는 거죠. 그리고 그 이유를 제대로 대지 못하는 겁니다. 그냥 이십 대로 반토막을 내서 전력 약화를 만들어 놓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번에 그렇게 했다고 칩시다. 다음에 백 대를 만들 때는 또 뭐라고 하겠습니까? 블록투도 완성도가 미숙하니까 백 대 중에서 먼저 삼십 대만 만들자. 이렇게 주장하지 않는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그리고 또 여론이 물끓듯 일어나기 시작하면은 그래 그래 그럼 오십 대로 하자. 이렇게 해서 또 반토막을 내놓고 세계 십 대 무역 국가면서 서방권의 상위 군사력을 갖고 있는 나라의 공사 출신 조종사들이 에프오를 타는 걸 보면서 박수를 치고 있는 겁니다. 공사 생도들이 졸업을 하거나 생도 시절에 티 오십으로 훈련을 받다가 임관을 해서는 에프오를 탈 때 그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사십 대 양산 수량을 잘라서 이십 대만 만든다. 그리고 나중에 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를 용납해주면은 다음번에 백 대 만드는 것을 또 반토막을 낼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KIDA가 KF 이십일 만드는데 보태준 거 있고 도와준 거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사십 대 축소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를 구독자님들께서 많은 여론을 양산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나중에 블록 이 백 대 만드는 것도 제대로 될까 말까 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